한국 사회의 발전 진로, 즉 한국 사회를 발전시키는데 적극적으로 정책적인 이런 발전 진로를 모색하자, 이런 얘기죠. 한국 사회는 기본적으로 민주적인 그 정치 질서를 우리 헌법 질서에 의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적인 시민으로서의 훈련이 부족하고 우리에게는 과거에 좌우의 이런 갈등을 배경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날에는 진보와 보수라고 하는 이름으로 좌우 갈등이 심각하며, 그 다음에 거기에 더해서 노사 갈등, 그리고 정치적인 갈등에 의해서 이해충돌이 극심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민주주의의 장점이 제대로 구현 못되고 있는 현상입니다. 뿐만 아니라 4차 산업혁명에 따라서 노동 전략적인, 그러니까 자본 집약적이고 노동을 전략적인 이런 인공지능과 자동화 기술이 들어옴에 따라서 실업이 증가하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 발생하는 실업은 빈부의 갈등을 조장하고, 그리고 세대 간 갈등, 즉 디지털의 인포메이션은 노인네들은 스마트폰도 제대로 이용할 줄 모를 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이런 그 첨단 과학기술은 이런 인포메이션의 이런 갭 때문에 완전한 정보가 전달이 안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갈등 요인이 발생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환경을 파괴하고 자원을 고갈시키고 이 생태적인, 그러니까 인간과 이런 자연 생태과의 서로 생존의 싸움이 되겠죠. 그렇게 하면서 환경을 파괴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끼리의 그 공존뿐만 아니라 자연 생태계와도 공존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균형 처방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우리 사회, 우리나라를 발전국가로 진행시키기 위해서, 즉 사회의 발전 동력을 점화시키기 위해서는 성장 잠재력을 향상시키고, 그리고 리더십에 의해서 지도자가 발전 비전을 제시하고 그 결과로 사회를 행복을 증진시키고 자기 성취가 증가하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이게 적극적 발전 국가의 세 가지 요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사회가 성장 잠재력을 증가시켜서, 성장 잠재력은 기술과 자본과 노동의 생산 요소와 그 다음에 사회적인 이런 제도의 효율성에 의해서 생산성이 증가되고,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생산성이 증가될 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제도를 효율화시키고 올바른 방향으로 이끄는 지도자의 리더십이 필요하다. 그리고 국민들의 행복을 증진시키는데 이런 물질적인 소유의 증가뿐만 아니라 기회가 공정하게 균등하게 될 때 그 액티브 라이프가 되고 자기 성취감이 증가합니다. 자기 성취감이 증가할 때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갖고 행복감을 느끼며 이와 같이 행복 증진과 성장 잠재력과 지도력의 요 세 가지 요인이 발전 동력이 됩니다. 이와 같은 발전 동력을 적극적으로 정책적으로 추진하는 이런 개념이 적극적 발전 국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사회적인 병리 현상이 좌우 갈등을 하고, 그 다음에 가진 자와 갖지 못한 자의 그 소득 편중 때문에 발생하는 빈부의 격차에 의한 갈등, 그리고 요즘에는 더해서 이 조직화된 이런 정규직의 이런 노동 조직 때문에 정규와 비정규 혹은 청년들이 밀려나서 실업 상태에 빠지는 이러한 그 갈등, 그 다음에 대기업은 시장과 그리고 그 연관된 이런 2차, 3차의 그 부품 연계의 중소기업을 갑질함으로써 시장을 지배하고 그 결과 그 횡포에 의해서 또 갈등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복지국가는 기본적으로 정부의 공직자의 수가 늘어나고 공직자 수가 늘어나면 또 거기에 더불어서 그 제도가 조직이 확대가 되고 또 결과적으로 관료의 수가 증가합니다. 그 결과 이 관료들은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주어지는 임무를 규제의 형태로 해서 특권을 형성한다. 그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규제 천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정책이 국민에게 전달될 때 그 전달 체계는 전부 장애를 발생시키고 비효율을 나타낸다. 따라서 여기서 오는 부산물이 뭔가 하면 부패가 발생하고 부패의 그 고리를, 부패의 달콤한 이런 과실을 갖다가 여기 유착된다. 그래서 부패의 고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치권도 역시 국회의원의 그 특권, 온갖 특권이 다 있죠. 특권이 자기의 사리에 의해서 또 정파의 이익에 의해서 이런 특권을 행사할 때 사회의 공정질서 기회가 박탈당한다. 이와 같은 한국 사회의 5대 병리 현상은 우리나라의 발전의 장애 요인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런 장애 요인을 해결하고 그리고 갈등 요인을 조정하기 위해서 여기에 제안된 내용 중에 하나가 공익을 추구하는 공익조정 3심제를 두자. 즉 이런 갈등이 발생했을 때 제1심은 갈등조정위원회가 조정을 하고 여기서 불복한 경우에 법원의 전치주의에서 2심을 넘어가고 제3심은 대법원이나 헌법재판소에 별정 법원을 두어서 갈등을 조정하고 특권을 조정하고 그리고 노사의 그 갈등을 갖다가 해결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책평가기구를 두어서 예를 들면 국회가 예산을 편성하고 예산을 집행하는 이 과정에서 이 국회의 그 정책평가 기능을 이런 평가기구를 두어서 검토하자. 그 다음에 사회보장의 기본법에서 전달 장애가 오고 양극화가 되고 정서적인 불균형이 되고 그리고 민간과 공공이 협치할 수 있게 사회보장 기본법을 손질해서 해야 되겠다. 이와 같이 해서 우리나라가 균형된 이런 사회질서를 만들고 적극적으로 행복하고 안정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정부의 정책이 적극적으로 발전의 요소를 추구하자. 그래서 적극적 발전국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 발전국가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갈등 조정을 적극적으로 하고 발전 동력을 적극적으로 추구하며 그 다음에 국민 각자 각자가 자기의 그 바라는 바를 갖다 적극적으로 자기 실현이 가능하게 하고, 그리고 시민은 이를 평가해서 적절로 평가해서 시민의 선택, 즉 투표에 의해서 바른 질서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